네, 안녕하세요. 최정로 팀장입니다. 오늘 아반떼 장기렌트의 빠른 출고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막 면허를 취득한 20대 후반의 고객분께서는 아반떼 신차 장기렌트의 빠른 출고 특판을 이용하기 위해서 상담을 문의해 주셨는데요. 참고로 신차 장기렌트의 빠른 출고 특판 상품은 계약 후 10일 이내에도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상당한 장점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신차 장기렌트 상품의 즉시 출고 특판의 경우에는 이미 생산이 완료가 된 재고 차량을 컨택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정해진 옵션과 색상 조합 내에서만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특히나 보편적 선호도가 높은 옵션과 색상들 위주로 그 리스트가 구성이 된다는 점도 미리 꼭 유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아반떼 장기렌트 즉시 출고 특판의 특징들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차의 아반떼는 화이트와 블랙 컬러의 선호도가 매우 높은 편에 해당하기 때문에 장기렌트의 직출 리스트 또한 화이트 및 블랙의 비중이 매우 높을 수밖에는 없는데요. 더불어서 아마존 그레이 역시도 인기 컬러에 해당하고 있는 만큼 장기렌트의 빠른 출고 특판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으며, 다만 그 밖의 외장 컬러를 선택하게 된다면 즉시 출고 특판을 이용하는 데에는 다소 제약이 따를 수밖에는 없겠습니다. 현대차의 준중형 세단 아반떼는 하위 트림인 스마트 트림과 중간 트림인 모던 트림의 선호도가 매우 높은 편에 해당하는데요. 이와 같은 고객 선호도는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 리스트에도 상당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만큼 가급적 아반떼의 경우에는 중간급 트림 이하에서 타협을 할 수 있도록 각별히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대 아반떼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 리스트는 대부분 가솔린 모델 위주의 구성이 되고 있는 편인데요. 따라서 가솔린 모델이 아닌 LPG나 하이브리드를 통해서 계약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문 생산 발주를 통한 계약 역시도 충분히 고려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현대차의 아반떼를 즉시 출고로 이용을 하게 된다면 제조사 측에서 제공하는 순정 액세서리 옵션 또한 미리 포함을 하는 것이 불가능한데요. 따라서 위와 같은 액세서리 옵션을 꼭 이용해야 하는 고객분들께서는 가급적 차량을 인도받은 후에 애프터마켓을 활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 바랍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